민수기 1장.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지 2년이 되던 의 둘째 딸초하로에 주님께서 신의 광야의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각 가문별 가족별로 인구를 조사하여라. 남자의 경우는 그 머리 수대로 하나하나 모두 올려 명단을 만들어라. 너는 아론과 함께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서 20살이 넘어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남자들을 모두 각 부대별로 세어라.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곧한 가족에서 지도자가 한 사람씩 나오게 하여 너희를 돕게 하여라. 다음은 너희 곁에 서서 너희를 도울 사람들의 이름이다. 루우벤 지파에서는 스데올의 아들 엘리수리오, 시몬 지파에서는 수리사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오 유다 지파에서는 아미나답의 아들 라손이오 이사갈 지파에서는 수알의 아들 느다에네이오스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아비오, 요셉의 아들들 가운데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암미요세의 아들 엘리사마요, 문하세 지파에서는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도온의 아들 아비당이요, 단 지파에서는 암미삿떼의 아들 아이에셀이요, 아세 지파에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갓 지파에서는 루웨이의 아들 엘리아사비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이라이다. 이들은 회중이 취대하여 조상 때부터 내려온 각 지파의 지도자가 된 사람들이다. 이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군대 각 부대의 지휘관이다. 모세와 아론은 임명받은 이 사람들의 거느리고 둘째 딸초하루에 전체 회중을 불러 모았다. 회중들은 모두 가문별 가족별로 등록하였다. 스무 살이 넘은 남자는 모두 그 머리수대로 하나하나 명단에 올렸다. 이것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한 것이다. 모세가 신의 광야에서 그들의 수를 세웠다. 이스라엘의 맏아들 루우벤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스무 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그 머릿수대로 하나하나 명단에 올렸다. 루우벤 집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46,500명이다. 시므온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스무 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그 머릿수대로 하나하나 명단에 올렸다. 시몬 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59,300명이다. 가세 자손 가운데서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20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명단에 올렸다. 갓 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45,650명이다. 유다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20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명단에 올렸다. 유다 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74,600명이다. 이사갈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 입대할 수 있는 스무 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명단에 올렸다. 이사갈 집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54,400명이다. 스블론 자손 가운데서 군대 입대할 수 있는 스무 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명단에 올렸다. 스블론 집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57,400명이다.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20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명단에 올렸다. 에브라임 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4만 5백 명이다. 문하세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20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명단에 올렸다. 문하세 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3만 2천 2백 명이다. 베냐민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 입대할 수 있는 스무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명단에 올렸다. 베냐민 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3 5400명이다. 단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 입대할 수 있는 스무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명단에 올렸다. 단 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6 2700명이다. 아셀이 자손 가운데서 군대 입대할 수 있는 스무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명단에 올렸다. 아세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4만 1,500명이다. 납달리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 입대할 수 있는 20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명단에 올렸다. 납달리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5만 3,400명이다. 이 사람들은 모세와 아론이 각 집안에서 한 사람씩 뽑힌 이스라엘의 12지도자들과 함께 조사하여 등록시킨 사람들이다. 이스라엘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스무 살이 넘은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각 집안별로 등록되었다. 등록된 이들은 모두 60만 3,550명이다. 그러나 레이 사람은 조상의 집파별로 그들과 함께 등록되지 않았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분부하여 이르셨다. 레이 집파만은 인구조사에서 빼고 이스라엘 징집자 명단에 올리지 말아라. 그 대신 너는 레이 사람을 시켜 징겁개가 보관된 성막을 보살피게 하여라. 모든 기구와 그 안에 있는 모든 비품을 그들이 관리할 것이다. 그들은 성막을 옮기는 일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기구를 옮기는 일을 맡을 것이다. 그들은 성막을 돌보며 성막 둘레에 진을 치고 살아야 한다. 성막을 옮길 때마다 레이 사람이 그것을 거두어야 하고 성막을 칠 때에는 레이 사람만이 그것을 세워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거기에 다가갔다가는 죽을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은 각기 부대별로 각기 자기 진 안에 부대기를 중심으로 장막을 쳐야 한다. 그러나 레이사람은 진겁게가 보관된 성막 둘레에 진을 쳐서 나의 진노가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내리지 않게 해야 한다. 레이사람은 진겁게가 보관된 성막을 보호할 임무를 맡는다. 이스라엘 자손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다 그대로 하였다.